무엇보다 국민혁명당 전광훈 대표님의 적극적인 지지와 성원에 후보를 대표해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 직접 경선을 지휘한 김학성 선거관리위원장 그리고 김종대 부위원장님께도 감사드리고 유승수 변호사, 구주와 변호사, 문수정 변호사 등 각 선거관리위원에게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린 분들 이외에 훨씬 더 많은 선거관리위원과 스태프분들이 계셨음을 알고 있고 우리는 그분들을 모두 기억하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경선 과정을 생중계하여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경선의 모든 절차에 참여하실, 참여하실 수 있도록 보장하신 노아라티비의 이영환 피디, 윤세별 작가를 비롯한 열한 분의 스태프들에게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번 경선은 우리 당의 위대한 정치적 승리였습니다. 경선 절차 그 자체로 우리 당과 당원 동지들의 위대한 정치적 자산이 되었습니다. 우리 당과 당원 동지 여러분들은 경선 과정을 통해서 우리 당의 정치적 목표를 명확히 재확인하였습니다. 그 목표는 중국 공산당을 등에 업은 주사파를 척결하여 대한민국 헌법을 수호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며 건국 이념을 되살려 세계 일 등 국가로 대한민국을 부활시킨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울러 절차를 통해서 우리 당은 직접 대권을 장악할 수 있을 뿐만, 있을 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국회 권력 그리고 지방 권력까지도 장악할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오로지 우리 국민혁명당만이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민주정당으로서 헌법 수호와 자유민주주의 회복이 가능하다는 것도 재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정치적 목표와 투쟁 방향은 추상같이 단호하고 결연한 것이었지만 경선은 그 자체로 우리 당과 당원 동지들의 축제였습니다. 즐겁고 유쾌하며 행복한 축제 한마당이었습니다. 경선 과정에서 우리 후보들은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 후보들에게 보내주신 지지와 격려는 우리 후보들이 즐기고 소모하라는 것이 아니라 북한 김정은 정권을 해체하고 대한민국 주사파를 척결하며 우리 당이 대한민국의 집권당이 되어서 통일을 완성하라는 사명을 부여한 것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당의 경선은 모두 현장 종이투표 방식과 현장 개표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여론조사 방식과 모바일 투표 방식은 배제되었습니다. 중국 공산당과 주사파 세력이 선거 절차를 장악하고 선거 결과를 작출해내는 선거 개입의 통로로서 여론조사와 모바일 투표를 악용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당의 이번 현장 투표와 현장 개표는 그 자체만으로 선거의 새로운 혁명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당이 경선 부정 시비를 놓고 저희들끼리 싸우고 있음을 보면서 우리 당신의, 우리 당의 경선 방식이 옳았음을 확신하고 있으며 이제 우리 당이 주도한 새로운 혁명이 시작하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장 투, 투표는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주었습니다. 장터를 찾아가는 것과 같은 설레임과 즐거움을 주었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어떤 후보를 찍을지 기대하면서 구름처럼 투표장을 찾아 직접 투표하시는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장에 내다 팔 물건을 손에 들고 장터로 향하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의 옛 모습이 생각났습니다. 이번 현장 투표로 인하여 우리 당원 동지들께서는 우리 당의 힘만으로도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되었으며 우리 당의 투쟁만이 대한민국을 세계 일 등 국가로 부활시킬 수 있겠다는 희망과 용기를 갖게 해 주었습니다. 우리 당과 당원 동지들은 내년 대선 투쟁에서 전광훈 당대표를 중심으로 김경재 후보에 대한 지지를 더욱 공고하게 만들 것입니다. 아울러 우리 당에 대한 국민적 지지를 더더욱 확장해 나갈 것이며 천만 당원 노력도 배가 할 것입니다. 이번 경선에서 보여준 우리 당의 저력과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투쟁 동력을 향후 대선에서 우리 당의 위대한 정치적 자산으로 재창출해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박수 한번 쳐주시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대선에서 우리 당 후보가 독자적으로 최소 삼백만 표 이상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국민의 힘을 포함한 적들을 모조리 얼어붙게 만들고 적들로 하여금 우리 발 밑에 엎드려 조아리게 만들어야 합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당은 내년 대선에서 최소한 삼백만 표 이상을 결집하여 받아낼 수 있습니다. 삼백만 표는 대선의 향배를 좌우할 수 있는 엄청난 폭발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삼백만 표를 확보하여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당 모두를 우리 당의 손아귀에 집어넣고 그들을 쥐락펴락하면서 갖고 놀아야 합니다. 우리 당이 결집시킨 삼백만 표의 위력을 들이대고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을 포함한 자들을 모조리 때려잡아야 합니다. 이런 상황을 쉽게 비유를 하자면 정의당이라는 당이 불과 오, 육석의 국회의원을 갖고 더불어민주당을 좌지우지하는 것과도 비슷하며 북한이 핵무기 하나 달랑 들고 미국을 상대하고 있는 것과도 비슷합니다. 따라서 김경재 후보께서는 대선 국면을 끝까지 완주하여 투쟁하셔야 합니다. 우리 당에 대한 강력한 국민적 지지를 바탕으로 대한민국을 새로운 판으로 완전히 갈아엎어야 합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경선 과정에서 보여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뜨거운 애국심과 열정, 그리고 당에 대한 헌신과 사랑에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적 상황과 국제 정세는 대한민국과 우리 당의 정치적 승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후보들은 당대표 그리고 대통령 후보 김경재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똘똘 뭉쳐서 승리의 그날까지 함께 힘차게 싸우겠습니다. 제가 국민혁명당 만세를 세 번 외치겠습니다. 따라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국민혁명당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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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혁명당 만세!
만세! 대단히 고맙습니다.